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차종은 토요타 하이랜더 모델을 한번 더 볼까 합니다. 이 차량은 이제 두 가지 모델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플래티넘 모델은 7,470만원이고 그 다음에 리미티드 모델은 6,660만원, 두 가지 모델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편의 옵션이라던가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동일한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그냥 기본 모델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지 않겠나 좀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현대자동차에서도 2500cc 하이브리드를 내놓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1600cc짜리 하이브리드도 18인치짜리 휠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모델은 235, 55R에 20인치짜리 타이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합연비가 13.8km가 나오고 있습니다. 2500cc 하이브리드 엔진, 246마력짜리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정말 좋은 연비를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7인승 모델이에요. 그래서 1열은 2분, 2열은 캡틴 체어로 2분, 3열은 이렇게 3분 탑승하실 수 있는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접게 되면요, 상당히 넓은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차박이라던가 이런 액티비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짐을 수납함에 있어서 상당히 이점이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이 차는 제가 지난번에 렉서스 RX 350H와 같은 그런 플랫폼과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4륜구동 2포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국내 차 같은 경우에는 4륜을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는데 도요타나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4륜 구동도 기본 옵션으로 지금 제공하고 있다는 게 약간 좀 독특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7인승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시에나라던가 이런 미니밴 스타일 또는 알파드 등에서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소비자가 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3열 같은 경우에도 같은 공간이지만 뒷좌석이 더 리클라이너 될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아마 3열에 탑승해서 가시는 분들도 2열과 동일하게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일단 하이랜더가 나온 지 대략 한 반년 정도 지난 것 같은 시점인데 판매량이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올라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약간 붙어있는 상태이고 자체적으로 또 프로모션을 좀 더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느 정도 기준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초창기보다는 좀 할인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를 한 번이라도 좀 생각하셨던 분들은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운 전시장에 한번 방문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차량을 한번 탑승해 보시고, 국산차에서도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 그러면 팰리세이드나 아니면 GV80 이런 차하고 비교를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제가 봤을 때는 고급스러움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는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렉서스라던가 이런 거하고 비교하면 아무래도 좀 저렴한 소재로 좀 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가 움직이거나 또는 탑승자가 타고 가는 그런 공간 내에서는 정말 훌륭한 옵션들이 많이 장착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2열 같은 경우에도 독립형으로 이제 에어컨디션으로 따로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미니밴을 워낙 잘 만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안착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국산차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차를 타시는 분들은 또 스피커나 이런 것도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지금 기본 모델도 JBL 11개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산차에서는 옵션으로 붙어야 될 게 지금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형식으로 좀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2.3인치 클러스터하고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도요타가 클러스터를 전자식으로 집어넣는다? 전 세계 모든 브랜드가 이제 바늘 방식으로 사용하는 거는 거의 없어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워낙 이 차는 판매를 좀 많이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새로운 AVN이나 이런 게 들어오게 되면은 미리 장착하진 않고 어느 정도 상용화가 돼야지만 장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도요타가 장착을 한다는 건 전 세계 모든 브랜드들이 다 이제 클러스터는 12.3인치는 디지털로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스탠다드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성비를 많이 갖춰 놓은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도 헤드룸이 상당히 좋았는데 3열에 보시게 되면은 2열부터 3열까지 이렇게 커브 형식으로 해서 더 높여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인 헤드룸은 확보가 되어 있고, 에어 컨디셔너가 천장 쪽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미니밴에서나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에어 벤트거든요. 그만큼 가족 단위로 이동하는 차에서 필요한 옵션들을, 물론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필요한 부분들을 다 쏙쏙 담아놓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족이 많으신 분이나 앞으로 가족 계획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요 하이랜더 모델이, 물론 시에나도 좋은 모델이긴 하지만 밴보다 SUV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이 있는 그런 모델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8개의 어드밴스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의 쿠션, 그 다음에 앞에 사이드 부분과 사이드 커튼 에어백, 이렇게 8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오토매틱 하이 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라던가 차체 안정화 기능이라던가, 그리고 전자식 주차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고, 경사로 밀림 방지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각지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BSM이라던가 후방 경고 시스템인 ICTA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타이어도 모니터링하는 TPWS 이런 기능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 부분에서는 플래티넘이나 리미티드나 차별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매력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기본 모델도 파노라마 view 모니터, 360 모니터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여성분들도 운전하시기 상당히 좀 편하게 되어 있어서 큰 차지만 편하게 쉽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요 토요타 하이랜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SUV 가족 단위로 이동하는 요 하이랜더를 내놓고 나서 추가로 패키지 부분이 좀 생긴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기존에 수입을 했을 때는 요런 패키지가 없었거든요. side step, roof rack crossbar 하고서 all-weather floor라 그래서 이제 고무로 되어 있는 매트가 있어요. 그거랑 카고 매트까지 포함해서 155만원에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정상가는 171만 6천원짜리 모델인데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고 있고, 나는 뭐 플로어 매트 필요 없고 카고 매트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사이드 스텝하고 roof rack crossbar만 하시게 되면은 125만 4천원짜리를 118만 8천원에 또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로어 매트하고 카고 매트만 구매하시겠다고 하시면 할인된 금액으로 44만원에 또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SUV 모델이라서 2열에 탑승할 때 아이들이 조금 높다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사이드 스텝이나 또는 캠핑이나 이런 걸 할 때 짐을 더 수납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roof rack crossbar를 또 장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옵션을 장착하셔서 뭐 카고 박스라던가 이런 거 장착하시고 이동을 하시면 좀 더 많은 짐을 또 수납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의 액티비티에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그마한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3열 부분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차는 가족 단위로 이동하는데 포커스를 잘 맞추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년 전만 해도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을 폄하하는 그런 유튜버분들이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기사도 좀 많이 나왔고 도요타가 시대에 뒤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2년이 지난 시점에서 도요타는 옳은 선택을 하고 있다 이런 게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 예전에는 3천만 원대 기본 모델로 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모델만 수입하다가 최근에는 알파드라던가 이런 하이랜더 조금 고급 단위로 갈 수 있는 도요타의 좋은 모델들을 또 많이 선보여주고 있고, 다음에 나올 모델들은 더 좋은 모델, 뭐 랜드크루저라던가 이런 모델도 아마 수입되지 않겠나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도요타의 행보가 앞으로 기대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